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9편 1절부터 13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39편 구약성경 830쪽 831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같이 봉독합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 저녁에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 위해 이곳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39편의 말씀은 다윗이 어떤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난 당할 때 쓴 시입니다. 13절의 말씀을 보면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라고 되어 있죠. 어떤 일로 인하여서 다윗이 병에 걸려서 고통 가운데에 쓴 시인데, 이 시는 다윗이 지은 참회의 시입니다. 회개하는 내용의 시이죠.
어떤 일로 인해 다윗이 참회의 시를 지었는지 그 배경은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이 시를 지을 때의 다윗의 심경이 아주 매우 복잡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말하기를, 지금 다윗 스스로가 마음을 먹었다라는 겁니다. 결심을 했다라는 겁니다. 뭘 결심했느냐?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말로 죄짓지 않기 위해서 그 악한 자들이 내게 고난을 주고 나를 대적하고 나를 조롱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내 입에 내가 스스로 재갈을 먹이리라, 그렇게 지금 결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의 침묵하겠다고, 입을 다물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싸움이 어디서 시작되죠? 사소한 말다툼에서 시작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주먹질하고 멱살 잡고 싸우지 않잖아요. 아주 사소한 걸로 다투다가 큰 싸움이 됩니다. 여러분, 부부싸움도 어때요? 부부싸움도 사소한 말다툼에서 시작이 됩니다. 누구 하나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금방 별것 아닌 그냥 싸움이 될 텐데, 지지 않으려고 한마디 하고 또 한마디 하고, 그리고 살다 보면은 상대방이 이런 얘기를 하면, 이런 말을 하면 기분 나쁘겠지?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만한 그런 말들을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굳이 굳이 그 말을 해요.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하고 굳이 긁지 않아도 되는 말들을 일부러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부부지만 다툴 때는 막 상처 주고 싶고 마음 상하게 하고 싶고, 부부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자기 앞에 악인들이 있을지라도 침묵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스스로 말을 조심하겠다고, 말로 혹시 내가 죄를 짓지 않을까.
그런데 가만히 말하지 않고 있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상대방이 막 비방하고 막 나를 조롱하고 막 나에 대해서 왜곡되게 말한다면 항변하고 싶고, 아, 오해라고, 잘못 알고 있다고, 그렇지 않다고 내가 얘기해주고 설명하고 내 생각과 내 입장을 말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스스로 침묵하기로 마음을 먹고 있다 보니까 그 말하고 싶은 것을 참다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고 괴롭다라는 것이에요. 2절의 말씀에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잠잠하다라는 말은 단단히 묶다라는 뜻입니다. 할 말은 너무 많은데 어떤 말도 할 수 없어. 그가 너무 속이 상하고 타들어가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급하게 입을 연다면 다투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싸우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침묵하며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은 앞에 갑자기 차가 확 끼어든다든지 깜빡이를 켜지 않는다든지 또는 양보를 하지 않아서 운전하다 보면 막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운전하다 딱 섰는데 갑자기, 여러분, 저는 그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는데 TV에서는 종종 일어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그런 일을 겪으신 적 있으십니까? 갑자기 앞에 차 운전자가 차에서 내리더니 운전하고 있는 내게 와가지고 막 내리라고, 막 팔 걷어붙이면서 내리라고 내리라고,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절대 내리면 안 된대요. 와가지고 망치로 유리를 깨든 무섭지만 절대로 내리면 안 됩니다. 내리면 반드시 쌍방으로 이 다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절대 내리지 말고 112에 신고하라고. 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리면은 쌍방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화가 나서 막 씩씩거리면서 와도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빨리 가시라고 <laughs> 그렇게 보내라는 거예요. 괜히 그냥 험한 일 당하니까 차라리 경찰을 부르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자기가 한마디 하면 이게 싸움이 될 거를 아니까 말하지 않는 거예요. 또 다윗이 말하지 않는 것은 그 일에 대해서 자기에게도 잘못이 있기 때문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않는 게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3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그 마음에 뜨거워졌다. 내 속에서 뜨거워졌다. 불이 붙었다. 그 말들은 뭐냐면 지금 자기 안에 감당할 수 없는 그 감정이 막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침묵하는 게 옳은 것이라는 것을 다윗이 알았지만 말하지 않고 있으니까 막 속상하고 화도 나고 막 감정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마침내 다윗이 입을 열게 되는데, 그런데 다윗이 그 입을 열어서 무슨 말을 했느냐? 나를 비방하고 나를 욕하고 나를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너 이리 한번 와보라고, 누가 진짜 시시비비를 갈아보자고, 누가 옳은지 한번 따져보자고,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냐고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마침내 입을 열게 된 다윗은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쏟아놓습니다. 나의 혀로 말하기를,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삶의 끝이 언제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죽을 날이 언제인지 알려달라는 말이 아니에요. 언젠가 내가 죽게 된다라는 것, 언젠가 내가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라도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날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다윗이 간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죽지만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 메멘토 모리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설명했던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나요? 메멘토 모리라는 말은 라틴어인데 로마 이 군대가 적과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 이제 승리하여서 로마로 들어올 때에 그 장군이 말이 끄는 전차를 타고 개선 장군이 되어서 그 환호하는 많은 환영 인파, 막 승리한 것을 축하하는 환영 인파에서 막 퍼레이드를 하면서 막 손을 흔들고 그 승리를 만끽할 때에 뒤에서 노예가 따라오면서 메멘토 모리라고 소리쳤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환영하고 막 축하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막 난리가 나서 그 개선 장군이 막 사람들에게 막 기뻐하면서 막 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그렇게 영광스러운 행진을 할 때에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죽음을 기억하십시오라고 노예가 소리쳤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당신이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이런 영광을 누리고 있지만 당신도 언젠가는 죽게 될 것을 기억하라 라는 뜻이에요. 겸손하라는 뜻이죠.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 바로 이 말에 그런 뜻이 있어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언젠가는 죽게 되는 것인데, 세상을 떠나게 될 날이 찾아오게 될 터인데 그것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돌아보니 자기가 살아온 시간이 마치 한 뼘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5절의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5절의 말씀을 여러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여러분이 우리가 길이를 측량하는 단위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쓰는 이 측량 단위가 뭐예요? 센티미터잖아요. 밀리미터, 센티미터, 1미터, 또 킬로미터. 옛날에는 이게 한 자라고 해가지고 60cm가 한 자지 않습니까? 맞나요? 30cm가 한 자인가요? 아, 그렇죠. 두 자면 60cm고. 네. 여러분이 한 뼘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당시에 가장 길이를 측량하는 가장 작은 단위였어요. 한 뼘. 한 뼘 정도는 얼마 정도 될까요? 한 10여 cm 정도 되겠죠? 가장 다 작은 단위예요. 지금 다윗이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가 이런 고난 앞에서 질병으로 고통받고 사람들이 비난하고 그 고통 가운데에서 자기 삶을 돌아보니까 자기 인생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고작 한 뼘밖에 되지 않겠다. 그런 깨달음을 이 시간을 통해서 다윗이 얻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식의 삶을 보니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젊은 시절에 골리앗이라는 블레셋 장수를 물리쳐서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부강한 나라가 되고 영광을 자기가 얻고 많은 권력을 얻게 되었지만, 이 고난의 시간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의 삶을 바라보니 한 뼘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고작. <clears throat> 그 나가사키, 일본에 나가사키 성지순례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제가 창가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창가 자리에 앉게 됐는데 이제 인천공항으로 이제 쭉 들어오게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내다보니까 어? 용인 같은데? 용인을 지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보니까 높은 상공에서 조금씩 내려오지 않습니까? 근데 인천공항 들어가는데 용인을 지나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그 동탄 그쪽에 가다 보면은 삼성 반도체 건물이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공장인데 지붕이 파란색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그 화성 동탄에 파란색 지붕으로 돼 있는 삼성 반도체 공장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경부고속도로가 쫙 이렇게 있고 기흥 호수, 기흥 저수지 호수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그게 이제 지형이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별거 아닌 거예요. 사람은 보이지도 않아요. 아주 큰 건물, 아주 큰 산들이나 건물들이 이렇게 보일 뿐이지, 높은 곳에 올라가니까 차들이 지나다니는 게 장난감 같고 사람은 보이지도 않아요. 다윗이 지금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들을 만나고 고난을 당하면서 큰 일이 일어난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삶을 들여다보니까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인간의 인생이 참 무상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세상적인 것들이 부질없는 것처럼 여겨지게 되었어요. 왜 그렇게 다투며 살았는지, 왜 그렇게 아웅다웅하며 살았는지 자기의 인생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사람이 이렇게 큰 병을 앓을 때 또는 내 삶에 큰 위기를 만날 때에 그때 한번 자기 인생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애쓰며 살았는가? 또 어떤 그런 질병이나 그런 큰 위기가 아니라 우리가 중년의 때에 또는 노년의 시기에 접어들면서 내 삶을 돌아봤을 때에, 아, 내 삶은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제 나는 과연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연령대마다 우리는 그런 시간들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30대가 되고 우리 청년들은 이제 30대가 되면 그런 시기가 오는 거예요. 김광석의 서른 즈음을 불러보게 되는 거예요. 40대가 되면, 50대가 되면, 60대가 되면, 70이 넘으면 내 인생을 그 삶의 고비고비들을 바라보게 되고 그 내 인생의 새로운 문으로 이제 내가 60이 아니라 70으로 넘어가게 될 때, 70이 아니라 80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내 삶을 우리는 돌아보게 되고, 아, 참 시간이 빠르다. 인생이 참 빠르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왔나? 내 인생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다윗이 지금 그렇게 자기 인생을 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6절의 말씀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사람들이 그림자같이 다닌다라는 말은, 그림자는 여러분 손에 잡히지가 않지 않아요? 사람들이 허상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헛된 일로 소란스럽게 한다라는 겁니다. 별거 아닌 헛된 일로 난리를 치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재물을 쌓지만 많은 물질과 부를 위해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그거를 누가 가져갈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죽을 때는 그 쌓아놓은 재물, 내가 모아놓은 재물 가지고 갈 수 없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게 된 다윗에게 그런데 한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언젠가 살면서 자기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고 나란 존재의 유한함을, 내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데, 그런 허무함이 내 삶에 찾아올 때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공허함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 삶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는 믿음의 눈이 우리는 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눈이 떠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부유함과 권력과 또 적대자들을 꺾는 것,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의 그런 유한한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궁극적인 것들, 영원한 것들, 그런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진짜 자기 인생에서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게 되었던 것이에요. 자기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세상 것들이 아니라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 인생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죄사함의 은혜를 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신은 그저 나그네일 뿐이라고, 나그네 같은 존재일 뿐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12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13절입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이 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당할 때에 그의 마음이 괴로웠던 그 시간들, 그 시간들이 그냥 고통스러운 시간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이었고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자기가 추구하며 살아왔던 유한한 것들을 이제는 내려놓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인생으로 그의 인생의 관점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눈이 떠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유한한 것들, 해가 뜨면 사라지는 안개 같은 것들을 붙잡기 위해 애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림자같이 허상을 쫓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작은 일로 다투고 마음을 상하며 아웅다웅 다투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멀리서 숲을 바라볼 때에, 하늘 위에서 세상을 내려볼 때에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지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그렇게까지 그렇게 애쓰며 살아가고, 또는 그렇게까지 다투며 살아갈 필요 없는데, 그렇게까지 내가 욕심부리며 살아갈 필요가 없는데, 그런 지혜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분주하고 또 정신없이 바쁜 세상 속에 살더라도 이 세상의 것들, 유한한 것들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것을 영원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관심을 영원한 것이 아닌 땅의 것들을 추구하게 우리를 자극해요. TV나 인터넷이나 뉴스나 미디어들을 통해서 보는 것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다 물질적인 것들, 다 유한한 것들. 광고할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거를 가지면 아주 대단한 사람처럼 될 것처럼 말해요. 어떤 것을 소유하면, 어떤 것을 경험하면, 어떤 것을 갖게 되면. 그런데 사실 여러분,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을 이미 오랜 시간들을 살아오신 우리 연세 많으신 우리 원로 권사님, 장로님들 보시면 그런 인생의 여유가 있잖아요. 허허 하며 넘어가는 것들.
근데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면 악착같이 살아가게 되고 다투며 살아가게 되고 땅의 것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다윗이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의 눈이 떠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